안녕하세요. 공포학과 M교수입니다. 오랜만에 전설의교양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조금은 생소하지만 재밌는 우리나라의 전설 하나를 가져왔습니다. 이번 강의의 주제는 사자밥인데요. 동물원에 가서 주는 그런 사자밥이 아니라 저승사자의 밥이라는 사자밥입니다. 가시죠. 보통 사람이 죽으면 그 영혼을 거두는 것을 우리나라에서는 저승사자라고 말합니다. 서양에서는 그림 리퍼라고 부르는데 결국 저승사자와 하는 일은 똑같죠. 죽은 영혼을 거두어가는 존재가 바로 저승사자입니다. 그리고 장례식을 치르면서 저승사자에게 바치는 밥을 사자밥이라고 부릅니다. 가족 중에 돌아가신 분이 생기면 장례식을 치르게 되는데 보통 울며 곡을 하면서 죽은 자의 영혼을 부르고 이를 초혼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나서 장례식장 입구에 사자밥을 두고 절을 하는데요. 사자밥은 사자상이라고도 부르며 보통 밥, 간장, 술, 그리고 짚신을 각각 3개씩 놓습니다. 예부터 삼혼칠백이라고 해서 인간의 모든 혼백을 뜻하는 말이 있는데 이게 도교 사상에서 나온 관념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너무나도 어려우니까 그냥 패스. 아무튼 굳이 사자밥을 3개 준비하는 이유는 저승사자가 혼자 오는 게 아니라 3명이 와서 영혼을 데려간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사자밥을 준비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저승사자가 영혼을 저승으로 데려갈 때 잘 좀 모시고 가달라는 뜻에서 접대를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자상에는 밥이랑 짠 음식을 둬야 되는데 때에 따라서는 간장, 소금, 된장 등을 같이 놔야 합니다. 그 이유는 짠 음식을 먹으면 저승에 가는 길에 갈증을 느끼게 되고 물을 마시려고 잠시 걸음을 멈추게 되는데 이때 돌아가신 영혼이 잠시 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것 말고도 다른 속설도 있는데요. 짠 음식을 먹으면 갈증이 생기고 이 때문에 다시 집으로 돌아올 경우 죽은 영혼이 다시 살아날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짚신을 두는 이유도 먼 길을 떠날 때 편히 가라고 새 것을 두는 것이고요. 때에 따라서는 돈을 올려놔서 저승사자들에게 잘 부탁한다는 마음을 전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아마 이 사자밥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본 적 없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사실 1980년대만 해도 장례식장마다 사자밥을 챙기는 곳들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사라지게 되었는데 사자밥이 전통 장례 절차에 없기 때문이죠. 물론 아직도 영남권에서는 사자밥을 꼭 챙기는 곳들도 있기는 합니다. 비용은 대부분 장례 비용으로 포함되며 가격은 보통 5만원 정도 합니다. 사자밥의 유래 혹은 기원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어디서부터 누가 이런 절차를 시작했는지는 모르지만 남아있는 기록에는 조선 말기에 처음으로 사자밥이 등장합니다. 조선 순조 28년에 만들어진 기록서 주견제사를 보면 당시 청나라의 사자상에 대한 기록이 남아있습니다.
초상이 나면 문 밖에 사자리를 만들고 떡, 밥, 탕, 면을 차리고 향을 피웠다. 이것이 곧 이른바 사자상이라는 것이다. 사자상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도교의 영향을 받아 만들어진 것으로 보이지만 그 어디서도 기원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약간의 추측을 해보자면 소위 접대, 로비를 하는 것과 비슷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오래전부터 사람이 죽으면 저승사자가 데려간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가시는 길 잘 부탁한다는 뜻에서 한 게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염라대왕 대신 영혼을 데려오는 것이 저승사자인데 저승사자가 모두 똑같지는 않다고 생각했거든요. 저승사자 중에는 악한 저승사자도 있고 영혼을 괴롭히기 좋아하는 사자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승사자에게 밥과 술을 대접해서 망자를 잘 데려가 달라고 부탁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장례라는 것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한 것이고 남아있는 가족들의 마음을 달래는 역할도 합니다. 가는 길 편히 모셔야 남아있는 사람들도 마음 편히 살아갈 수 있기 때문이고 비싼 돈을 들여가며 7주 동안 49제를 지내며 고인의 넋을 달래는 이유도 그렇죠. 간혹 가다가 돌아가신 분의 종교를 개종하기도 하고 때에 따라서는 돌아가신 분의 세례를 부탁하기도 하죠. 사자밥 또한 이러한 맥락에서 고인과 남아있는 가족들의 마음으로 만들어진 장례 절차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봐주셨다면 공포학과에 입학 부탁드립니다. 공포학과 M교수였습니다.